제가 알기로는 이분이 무오생으로 알고 있거든. 무오생. 무오생들이 굉장히 오래 좋아요. 또 남궁민 씨가 정말 고생 많이 했잖아. 조연 시절부터 시작해서 진짜 피나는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또 다져진 연기를 지금 하고 계시고 있고, 또 코믹 연기에서도 굉장히 잘하고 계시잖아. 다재다능하게 어느 반면에 빠지지 않고 고생했던 만큼의 지금 결실을 얻으리라고 생각해. 근데 유월 개편에 또 뭔가에 나오실 것 같아. 안방극장에 나오셔서 다시 한번 또 하반기 짜잔 하고 우리한테 웃음을 줄 것 같고 굉장히 큰 선물을 줄 것 같아. 그러면서 십이월 달에 연, 연말 시상식을 십이월 달에 하죠. 그럴 때 다시 한번 대박에 히트를 치면서 대박에 끈을 잡으면서 다시 또 상을 받을 일이 분명히 있어 보여요. 그래서 제가 남궁민 씨를 급하게 찍은 거예요. 완전히 스타덤에 완전히 상위권에 올라, 올라설 일이 있다. 또 상 한번 받을 일이 있다. 축하한다. 그런 말을 미리 하기 위해서 찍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